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펙스 레전드 글로벌 시리즈, 줄여서 ALGS에 대하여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한국인 프로 선수들, 현재 한국인 프로들이 누가 있는지 또 어떤 팀에 속해 있는지 설명해드리고, 둘째로 ALGS라는 국제대회에 어떤 팀들이 어떤 기준으로 참가하게 되는지 설명드리고, 셋째로 그 대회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승자와 패자가 결정되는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활동중인 한국인 프로들입니다. 일본 e스포츠 팀인 엔터포스 36에는 1, 2, 에임봇, 시넷 선수가 속해 있습니다. 리젝트 위니티에는 도그마, 정의, 카롬프 선수가 KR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크레이지 라쿤 소속으로는 현재 주스나, 오블리, 상준 선수가 프로로 활동하고 있고, 과거에 프로로 활동하던 라스, 셀리, 몬도, 캡틴, 메이니 선수가 크레이지 라쿤 소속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라스 선수는 군에 입대하여 병역 의무를 다하는 중입니다. 무사히 전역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로우 게이밍 코리아 소속으로는 빠카, 위스퍼 선수가 활동 중이고, 에어리어 미토 소속으로는 보레즈 선수가 일본인 팀원들과 함께 합을 맞추고 있으며, 퍼니로코 소속으로는 에고이스트 선수가 일본인 팀원들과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앞으로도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ALGS의 참가 지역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저는 짹제로님께서 만드신 ALGS 4년차 대회 정리 자료를 참고하고 수정하였으며, ALGS 시스템 이해를 위해 도움을 주신 히야님과 짹제로님, 저스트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진의 자료는 현재 한국과 일본이 속해 있는 아시아 태평양 북부를 기준으로 설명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ALGS는 쉽게 설명해서 각 지역 최고들이 한자리에 모여 누가 세계 최고인지 가려내는 국제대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역이란 이번 ALGS 이어 4를 기준으로 다음 6개의 지역을 의미합니다. 노스 아메리카 북미 지역, EMEA 유럽 중동 아프리카 지역, APAC North 아시아 태평양 북부 지역, APAC South 아시아 태평양 남부 지역, 차이나 중국 지역, 사우스 아메리카 남미 지역. 그럼 이 6개의 지역들의 최고들만 뽑아서 붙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가장 마지막 결승전부터 볼까요? 챔피언십입니다. 40개의 팀 중 최고를 가려내는 대회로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그 40개의 팀은 어떻게 뽑을까요? 하나, 스플릿 1, 스플릿 2의 플레이오프 포인트 합산이 가장 높은 30개의 팀. 둘, 중국과 남미를 제외한 LCQ의 상위 2팀씩 총 8팀. 셋, 남미 플레이오프, 차이나 플레이오프 우승 2팀.
이렇게 세 종류로 하여 총 40팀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인 플레이오프 포인트와 스플릿 1, 스플릿 2, LCQ가 있는데요. LCQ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st Chance Qualifier의 줄임말로 챔피언십이 진행되기 전 마지막으로 참가자들에게 기회를 주는 경기입니다. 온라인으로 각 지역마다 진행되며 플레이오프 6팀, 프로리그 20팀, 챌린지 서킷 14팀, 총 40팀이 진행합니다. 플레이오프와 프로리그, 챌린지 서킷도 설명을 드려야겠죠. 보통 플레이오프라고 하면 프로리그가 끝나고 승자를 가려내는 자리입니다. ALGS에서는 그 플레이오프를 두 번 합니다. 왜냐하면 대회 시즌이 스플릿 1, 스플릿 2로 쪼개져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에이펙스 랭크 시즌이 스플릿 1, 스플릿 2로 시기가 두 개로 쪼개져 있는 것처럼요. 스플릿 1의 플레이오프는 40팀이 참가하는데요. 첫째, 중국 지역에서 초대하는 두 팀. 둘째, 남미 지역의 스플릿 1 챌린저 서킷에서 상위 성적 2팀. 셋째, 스플릿 1 지역별 프로리그에서 짝먹은 36개의 팀. 북미 12팀, EMEA 8팀, 에이펙 노스 8팀, 에이펙 사우스 8팀. 이렇게 총 40팀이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는 대회에 참가합니다. 중간에 챌린저 서킷이 있는데 이것은 일반인도 참가할 수 있는 아마추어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2024년 스플릿 1 플레이오프는 리젝트 위니티의 오블리 임정현 선수, 까론페 임혁 선수, 상준 한상준 선수, 아니 김건호 코치로 이루어진 한국인 팀이 우승했습니다. 간지나는 세레모니가 인상 깊었었죠. 스플릿 2의 플레이오프도 스플릿 1의 그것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똑같이 중국 초대 2팀, 남미 지역 스플릿 2 챌린저 서킷 짝먹은 2팀, 스플릿 2 지역별 프로리그에서 짝먹은 36개의 팀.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스플릿 1 때는 북미 12팀, 그 외 지역 8팀씩으로 숫자가 정해져 있었다면 스플릿 2는 북미 최소 10팀, 그 외 지역 최소 6팀, 이렇게 최소만 정해놓고 각 지역별 성과에 따라 차등을 줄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2024년 스플릿 2 플레이오프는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팀이 우승을 했고 한국인 팀으로는 엔터포스 36 팀이 18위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ALGS 챔피언십 플레이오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플레이오프는 프로리그의 승자를 가려내는 자리인데 그럼 지역별 프로리그엔 누가 어떻게 참가할까요? 지역별 프로리그도 스플릿 1, 스플릿 2로 진행이 되고요. 스플릿 1의 경우 프리시즌 예선을 통과한 8개 팀, 그리고 22개의 초대팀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초대팀들은 다음과 같은 우선순위로 초대가 된다고 합니다. 첫째, 작년 ALGS에서 챔피언십이나 플레이오프에 참가했던 팀. 둘째, ALGS의 재량에 따라 초대하고 싶은 팀. 셋째, 작년 프로리그에서 평균 랭크 성적이 좋았던 팀. 넷째, 작년 라스트 찬스 예선전에서 성적이 좋았던 팀.
스플릿 2의 경우 스플릿 1 프로리그에서 상위 성적 22팀과 스플릿 2 프로리그 예선 상위 8팀, 총 30팀이 경쟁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처음 보는 대회가 두 개 있는데요. 바로 프리시즌 예선과 프로리그 예선입니다. 프리시즌 예선은 말 그대로 이 모든 시즌에 앞서, 그러니까 스플릿 1에 앞서서 하는 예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대회인데요. 아까 프리시즌 예선에서 8명을 뽑는다고 했는데 이 프리시즌 예선이 총 4번 있습니다. 그러면 우승팀이 총 4개 있겠죠? 그 4팀과 그리고 우승은 못했지만 가장 누적 포인트가 높은 4개의 팀, 이렇게 총 8팀이 그 지역의 프로리그 1부에 진출하는 것입니다. 프로리그 예선은 스플릿 1에는 프리시즌 예선이 있듯이 스플릿 2에는 프로리그 예선을 진행합니다. 프로리그 예선은 스플릿 1 프로리그 하위 8팀과 스플릿 1 챌린저 서킷 22팀, 총 30팀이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상위 8팀은 스플릿 2 프로리그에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ALGS 챔피언십에 가기 위해서 프로리그 예선도 통과하고 스플릿 1과 2에서 좋은 성적을 내서 챔피언십에 들어갈 자격을 얻고 또 거기서 우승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이펙스는 60명이 하는 게임입니다. 한 팀에 3명? 그러면 총 20팀이 존재합니다. 어? 잠깐만요. 챔피언십 플레이오프는 40팀이, 프로리그는 30팀이 참가한다면서요? 게임은 20팀밖에 동시에 못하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20팀이 넘는 팀들 어떻게 경쟁할 것인가? 그것에 대한 설명도 필요합니다. 30팀이 참가하는 프로리그는 10팀씩 그룹을 만듭니다. 각 그룹끼리 3번씩 맞붙게 합니다. 한 번 맞붙을 때 6경기를 합니다. 그럼 한 팀은 6 곱하기 6, 36경기를 하게 되겠네요. 그렇게 했을 때 그룹과 상관없이 점수가 가장 높은 20개 팀을 골라냅니다. 20개 팀이면 딱 에이펙스 한 판 하기 좋겠는데요? 네, 그 20개 팀으로 결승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방식을 triple round robin이라고 부릅니다. 40팀이 참가하는 플레이오프나 챔피언십은 어떨까요? 프로리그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우선 10팀씩 그룹을 만듭니다. 4그룹이 만들어지고 각 그룹끼리 맞붙어서 6경기를 시킵니다. A그룹과 B그룹 6경기, A그룹과 C그룹 6경기 쭉 해서 C그룹과 D그룹 6경기까지. A그룹은 B, C, D 그룹과 6경기씩 했으니 총 18경기를 했겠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룹은 잠시 잊고 경기를 통해 따낸 점수만 봅시다. 점수 상위 20팀과 점수 하위 20팀을 나눕니다. 점수 하위, 즉 패자조 20팀을 곧장 에이펙스 경기장으로 끌고 갑니다. 그 경기에서 점수가 좋은 10팀을 골라내고 나머지 10팀은 아쉽게도 탈락시킵니다. 점수 상위, 즉 승자조 20팀도 마찬가지로 에이펙스 경기장으로 끌고 갑니다. 그럼 그 중에서 상위 10팀과 하위 10팀이 생깁니다. 하위 10팀을 아까 패자조에서 살아남은 10팀과 붙입니다.
이 경기에서 점수가 좋은 10팀을 골라내고 나머지 10팀은 아쉽게 탈락입니다. 이렇게 승자조 10팀과 패자조에서 꾸역꾸역 올라온 10팀, 에이펙스 경기장으로 출발하게 되고 거기서 우승한 자가 플레이오프 혹은 챔피언십의 우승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double elimination bracket 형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ALGS 4년차의 참가 지역들 챔피언십, 플레이오프, 프로리그, 예선전, triple round robin, double elimination bracket, 그리고 이 험난한 과정에 참가하는 훌륭한 한국인 선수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른 스포츠 관람에서 비슷한 방식을 경험해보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 어렵고 난잡한 이야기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LGS 4년차가 마지막 챔피언십만이 남았는데요. 2025년 일본 삿포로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한국팀으로는 엔터포스 36와 크레이지 라쿤이 출전합니다. 과연 어떤 팀이 ALGS 4년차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